아, 안녕하세요. 리뷰빌티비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오늘 리뷰할 거는요, 빙그레에서 나온 프로바이오틱스 요맘때입니다. 요맘때 딱 먹으면 괜찮은 그런 맛. 이제 요즘에 이제 복숭아 맛, 이게 뭐 기존에 출시한 거였는데, 어, 조금 더, 어, 상큼하게 아주 복숭아 맛을 집어넣어가지고 샤베트 발효유 함유된 유산균이 이제 들어가 있는 아이스크림으로 알려졌죠. 요맘때. 그래가지고 유산균이 정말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떻게 됐든 유산균 십억 이상이 함유돼 있다, 한 개당. 그래가지고 샤베트 있고 발효유 함유 제품으로 복숭아 사 퍼센트 이상 함유된 칠십 밀리리터에 구십오 칼로리의 요맘때입니다. 아주 맛있게 보이죠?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찾고 그랬었는데, 아, 아, 오랜만에 한번 또 맛보기 위해서 스틱바 형태로 해가지고, 음, 한번, 어, 요맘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유산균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없다고도 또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제는 여기 아예 표기를 하고 있으니까, 예. 그래가지고 이제 뭐 나트륨 영양정보 보면 탄수화물, 당류 십오 퍼센트에 콜레스테롤, 단백질, 포화지방 십이 퍼센트, 혼합 탈지분유, 그 다음에 액상과당, 세트, 샤베트 분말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요맘때입니다. 근데 이제 한번 빨리 먹어봐야 되겠죠? 녹기, 녹기 전에. 자, 그럼 어떻게 생겼나? 요맘때 복숭아 맛. 자, 이게 뭐 전 국민들이 한 번씩은 다 먹어본 그런 맛일 거예요. 예. 한 번쯤은 다 먹어본. 지금 벌써 녹아가지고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하얀 빛깔이 스틱에 이렇게 돼 있는 스틱바 형태입니다. 그래가지고 한번 프로바이오틱스 요맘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관, 유, 유산균이 많은지 안 많은지는 한번 먹어봐야 되겠죠. 아우, 아주 과일 냄새, 복숭아 향이 아주 아주 진하게, 어, 묻어납니다. 자, 그럼 한 입. 음, 음. 안에 이 복숭아 과즙 같은 과일 같은 게 이렇게 아주 그냥 음, 씹히는 게 굉장히 맛있고요. 겉에, 음, 하얀색으로 된 약간 오, 요거트하고 밀크 맛이 이렇게 잘 어울려져 있는 그런 맛이고요. 어, 맛있어요. 샤베트 형태는 아이스크림들이 샤베트형들이 굉장히 식감들은 좋잖아요. 근데 이 안에 이제 또 이제 복숭아라는, 어, 그런 과일들이 쏙쏙쏙 이렇게 안에, 어, 씹혀가지고, 음, 굉장히, 음, 잘 어울리는 그런 맛이고요. 그 우리 그 뭐죠? 그 요거트 같은 거 먹으면 복숭아 맛 있잖아요. 그걸 그대로 얼려, 얼린 그런 느낌의, 어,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음, 맛있다. 뭐 유산균이 진짜 들어있는지 없는지는 우리가 현미경으로 뭐 봐야지 알 수 있는 거니까 뭐 그런 것까지, 네, 뭐 확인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뭐 십억 개 이상 한 개당, 제품 한 개당 유산균이 뭐 십억 개 이상 함유됐다 그러니까 되는지 아는데, 뭐 일단은 어, 맛은 괜찮습니다. 굉장히 깔끔한 단맛. 이거는 뭐 그렇게 상큼한 그런 맛보다는 프레시하고 복숭아가 안에 들어있어서 이렇게 입에서 살살 녹여 먹으면은 그 복숭아들이 야무지게 착착 씹히는 그 부드러움이 굉장히 쫀쫀하게 맛있는 어, 샤베트형 프로바이오틱스 요맘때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음, 맛보시길 바라겠고요. 음, 아이들한테도 음, 시원하게 하나씩 주면 좋아할 만한 그런 아이스크림이 아닌가 생각하면서 요맘때 한번 어, <laughs> 리뷰해봤습니다. 아이스크림. 자, 그럼 지금까지 리뷰티비 비도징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원한 하루 되세요. 요맘때는 역시 요맘때 먹어야 이게 가장 맛있네.